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리가켐바이오 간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연휴가 끝나고 난 뒤에도 상승 추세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갭상승하며 시작했고 시장이 밀리고 있음에도 확실하게 지지 받아주면서 추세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명확하게 캔들 자체도 이평선 위로 안착해주면서 주가 다시 한번 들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는 리가켐바이오인데요. 자, 그렇다면은 리가켐바이오 지금부터 상승이 시작한다라고 했을 때 저희 주주분들께서 원하는 수익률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사실 힘을 굉장히 좀 많이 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리가켐바이오 힘내서 주가 계속해서 들어올릴 수 있도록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리가켐바이오 화이팅 받고 주가 십오만 원, 이십만 원 돌파해 나갈 수 있으니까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리가켐바이오 지금의 이 상승 추세를 과연 얼마까지 끌고 올라갈 수 있는 건지, 리가켐바이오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오늘 영상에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리가켐바이오 주주분이시라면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지금 명확하게 쌍바닥 다진 이후에 주가 확실하게 올려놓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리가켐바이오였어요. 자, 그렇게 지금의 리가켐바이오 이러한 조정 이후 나오는 상승이 가장 리가켐바이오에게는 뭐 완벽한 차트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시점에서 저희 주주분들 가장 신경 쓰셔야 할 거는 딱 한 가지밖에 없죠. 자, 리가켐바이오 이러한 상승 사실상 이미 예견되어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당연한 일인데, 그렇다면 이러한 상승 과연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들 같은 경우 오리온에 인수된 이후로 이 개발비 자체가 굉장히 큰 폭으로 늘어났기에 그에 따라서 이 에이디씨 기술 개발이 굉장히 활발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에 따라 앞으로 남아있는 리가켐바이오의 이러한 기술 개발 현황이 사실상 리가켐바이오의 주가를 좌지우지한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자, 지금 현재 리가켐바이오 이 에이디씨 섹터 기업들 중 단언코 기술력으로는 국내 일 등, 세계적으로 봐도 세 손가락 안에 꼽힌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주가를 들어 올리고 있었던 리가켐바이오였던 만큼 지금 리가켐바이오의 이 주력 파이프라인 중 하나인 이 엘씨비 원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결과가 나오기까지 그리 멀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올 하반기에 임상 결과가 나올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에 따라서 이 하반기 이전부터 주가 차근히 들어 올리면서 확실한 수익을 가져가기 위한 준비를 할 거란 말입니다. 자, 그랬을 때 지금 시점에서 가장 저희 주주분들께 중요한 거는 사실상 그럼 리가켐바이오 이 세력이라는 이름의 고래들이 운전을 시작하는 시점부터 이 운전이 끝나는 시점, 그에 따라서 명확한 매도 타점을 잡아나가시는 게 가장 중요한 숙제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앞서 이미 수차례 저희 구독자 주주분들에게 지속적인 이 리가켐바이오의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조정이 들어오기 이전 확실한 고점 부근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었던 만큼 이미 저와 구독자분들 간의 이 신뢰관계가 확실하게 좀 잡혀나가고 있는 시점인데, 자, 물론 이러한 도움을 받아보지 못하신 주주분들께서는 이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게 믿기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리가켐바이오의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드린다고 하더라도 이 신뢰관계가 쌓여있지 않으면은 사실상 이 믿고 매수 매도를 할 수가 없기에 도움을 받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에 늘 제 영상을 처음 봐주시고 그 다음에 처음 도움, 도움을 받아보시는 구독자, 주주분들에게는 늘상 말씀을 드려요. 자, 일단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 조금 더 원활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장중에 이 문자로 발송을 드리죠. 정확한 타점들과 도움들을. 자, 그렇다면 이러한 문자를 받아보심에 있어 처음부터 뭐 예수금, 투자금, 전액을 따라서 움직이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일단은 그저 이러한 문자들을 확인해 보시는 데 있어서 이 신뢰를 쌓아갈 수 있는 첫 발걸음을 떼는 거라고 생각하기에 일단은 문자를 발송 받으셔서 저희 구독자 주주분들께서 정확하게 도움이 되는 내용인가, 확실하게 문자 내용대로 매매를 했을 때 수익이 잡히는가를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먼저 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문자로 정확한 타점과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해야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자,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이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으로 고래라고 이 문자 한 통 발송해 주신 뒤 구독하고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면은 실시간 장중에 백 퍼센트 무료로 정확한 타점과 매매 문자 드리며 리가켐바이오로 확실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기에 저희 구독자 주주분들께서 도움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잊지 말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이러한 도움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문자 혜택 말고도 지금 저희 구독자 주주분들을 위해 준비된 혜택들이 굉장히 많죠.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면서 리가켐바이오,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리가켐바이오의 상승의 끝이 얼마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떠한 혜택이 있느냐? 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 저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에이, 백만 원으로 일억을 어떻게 만들어 사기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어요. 왜? 백만 원으로 일억을 만들기 위해선 사실 단순히 백 배라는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끌어올려야 하거든요. 자, 그렇게 많은 주주분들이 백만 원으로 일억이란 자금을 만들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자, 하지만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저희 주식 투자 같은 경우는 사실상 복리 개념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자, 백만 원을 투자한다라고 했을 때 하루에 십 퍼센트씩 오십 일을 투자하면 어떠한 결과가 나오느냐? 자, 첫날 수익이야 당연히 십만 원 부근이겠죠. 십 퍼센트 수익을 백만 원에서 봤으면. 자, 근데 십 일에는 이 수익금이 두 배가 올라갑니다. 이십사만 오천 원 정도로. 자, 삼십 일에는요, 이 수익금이 백오십팔만 원까지 올라가요. 벌써 원금의 기본 자본금을 뛰어넘는 수익이 벌써 삼십 일 만에 나온다라는 거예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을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자, 그러면 여기서 오십 일까지 약 이십 일가량을 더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을 가져간다라고 했을 때 하루 수익률이 천육십칠만 천팔백구십오 원, 주식계좌는요 일억 천칠백삼십구만 팔백오십 원까지 늘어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가능하죠. 하루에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십 퍼센트씩 수익을 본다라는 가정하에 딱 오십 거래일만 투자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그렇게 말씀하시는 구독자분들 계시겠죠. 아니 십 퍼센트, 말이 십 퍼센트지 십 퍼센트 수익 버는 게 쉽게? 그쵸. 십 퍼센트도 절대 쉽지 않은, 녹록지 않은 수익률인 거 맞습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시장에 대한 흐름 분석해 가면서 이 투자자들의 관심과 돈이 어디로 쏠리는지만 명확하게 캐치할 수 있으면 이거 절대 어려운 수익률 아닙니다. 자, 이번에도 저희 주주분들에게 오늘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잡아드렸죠. 자, 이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 대형 포장 종목 잡아드렸습니다. 자, 매수가 얼마요? 매수가 천팔백십 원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 부근에서 비중 육십 퍼센트 잡아가시면 된다. 매도가 이천백오십 원 도달하면 저희 뒤도 안 돌아보고 절반 매도할 거다. 긴급하게 매수하셔야 된다고 몇 시에 보내드렸습니까? 자, 일월 이십삼일 여덟 시 사십삼 분 장 시작도 전에 보내드렸다라는 거예요. 자, 발신번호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이 상단 배너와 동일한 번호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러면 대형 포장 오늘 얼마였냐? 자, 시가 천칠백팔십이 원 삼 퍼센트 갭상승하면서 시작했습니다. 자, 근데 제가 드렸던 가격 천팔백십 원 명확하게 잡으실 수 있었겠죠? 갭상승하면서 시작했다 하더라도 자, 천칠백사십팔 원까지 내려갔었던 종목이에요. 자, 근데 종가 어떻습니까? 오늘 상한가 같잖아요. 이천이백사십오 원 이십구 점 칠칠 퍼센트 상승하며 상한가에 도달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시장은 말이죠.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지는 시점이다 보니까 이러한 정치인 테마 관련주 굉장히 쉽게 수익 가져갈 수 있어요. 정확한 이 메커니즘만 이해하시면 된다라는 건데, 이 메커니즘에 관해서 제가 저희 채널에 강의 영상도 조만간 업로드 해드릴 예정이니까 꼭 한번 챙겨보시면 되고, 이러한 메커니즘을 이해하시고 이러한 종목들을 잡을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셨을 때 더 이상 하루 십 퍼센트 수익 어렵지 않다. 그렇게 백만 원으로 일억 버는 거 어렵지 않다라는 걸 저희 주주분들 확실하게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이 주식 투자를 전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닌 본업이 따로 있으신 주주분들 분명히 계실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게 이러한 여건이 안 되시는 주주분들을 위해, 또는 나는 이러한 단기 단타 종목 싫어해 라고 하시는 주주분들이 계시기에 이 종목만큼은 꼭 저희 주주분들께서 한번 관심 종목에 등록이라도 해보셨으면 좋겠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상반기 에이아이 섹터를 주도할 수 있는 이 종목 최소 수익률 삼백 퍼센트에서 오백 퍼센트 정도는 무조건 반드시 깔고 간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에이아이, 양자 컴퓨터, 로봇의 수급이 한 번에 들어올 수 있는 종목, 이 단일 종목이 유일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정말 바닥부터 들어 올려질 수 있는 종목, 지금 바닥권에서 같이 저희 주주분들 잡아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뭐 지금 보유 중인 종목 절대 뭐 매도하고 오시라는 말 절대 아닙니다. 지금 그 정도의 신뢰관계가 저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과 저희 관계가 이 정도의 신뢰관계가 쌓였을 수가 없습니다. 시간 관계상. 자, 그렇게 지금 남아있는 예수금만이라도 또는 관심 종목만이라도 이 종목 한번 담으셔서 정말 제가 드리는 문자처럼 똑같은 방향으로 나아가는지, 정말 이 정도의 수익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확인 먼저 해보셔도 늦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혜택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전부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요청드리는 거, 요구하는 거 돈 안 들어가는 구독, 좋아요가 전부예요. 자, 이러한 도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자, 위에 상단 보이시는 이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번으로 고래라고 또는 숫자 영 번이라고 문자 한 통만 발송해 주셔도 이러한 도움 전부 저희 주주분들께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별거 아닌 제 이러한 영상들 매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 주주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저 역시 주식 투자를 진행하면서 유튜브를 병행하지만 저 역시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지금은 뭐 천 명, 이천 명, 만 명 적은 구독자 수로 많은 주주분들, 구독자분들에게 이런 도움을 드리고 있지 못하지만 저 역시 나중에 차후 십만, 오십만, 백만 그 이상의 대형 주식 유튜버가 되겠다라는 목표가 있으니 저희 주주분들께서 이러한 도움 그냥 무료로 받아가 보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다만 구독하고 좋아요 딱 이거 하나만 부탁을 좀 드리고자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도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 그저 제 말이 거짓인지 진짠지 직접 두 눈으로 한번 확인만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종목 이어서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명확하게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하면서 최소 십칠만 오천 원까지는 문제없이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 저희 주주분들 시장 흐름에 따라 이러한 목표가 언제든지 변동이 될 수밖에 없으니 잊지 말고 위에 보이시는 칠칠삼공 팔삼오사 고래 문자 하나 주셔가지고 정확한 타점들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저희 구독자분들 전부 다 수익 보시면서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하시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